이게 무슨 문제냐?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문제야. 그냥 내 안에 그냥 다 써놓은 이거는 2로 나누래. 28을 그냥 2로 나누면 14고 41을 2로 나누면 그냥 21이 나오고 16을 2로 나누면 그냥 바로 8이 나와. 또 2로 나누래. 14를 2로 나누면 그냥 7이고 8을 2로 나누면 4고 어? 뭔가 되잖아. 안 나눠지네? 남네. 그럼 그냥 그대로 내려오는 거야. 뭐. 그러면 5, 7이었다가 1로 바뀌었네. 그러니까 7이 들어가겠네. 보통 이런 질문을 많이 해. 무슨 문제냐? 4를 7로 못 나누잖아. 그냥 그대로 나오면 돼, 그냥. 그래서 이제 곱하면은 그냥 최종 공배수는 그냥 3, 2, 3, 6이 나오는 거야. 이해됐지?